자, 패턴 활성화 훈련 삼십 동작 다섯 번째 움직임 패턴 로딩 플랭크의 삼 단계 로딩 플랭크입니다. 로딩 플랭크 무릎 꿇고 앉아서 다리 간격 골반보다 살짝 좁게나 또는 골반 간격으로 발목 세워서 스팟 자극해 주시고 무릎 벌어지지 않게 모아주시고 양팔 멀리 최대한 뻗어서 배가 허벅지에 밀착할 수 있게 만들어줍니다. 자, 무릎을 띈 상태에서 준비합니다. 무릎을 띈 상태에서 엉덩이를 위로 띄워서 반원을 그리면서 나갑니다. 둥글게 말아서 자, 엉덩이가 무릎 지날 때 무릎 펴고 엉덩이 조여지면 광배 수축하고 고개 들어서 플랭크. 다시 고개 숙이면서 백, 등도 활짝 펼쳐주시고 내려가서 무릎이 터치 안 되게 이 상태로 반복해서 왔다 갑니다. 하나, 돌려서 엉덩이가 무릎을 지날 때 슬슬 펴주시고 자, 둘, 돌아가시고 앞으로 나가려고 하지 마시고 반원을 그려주면서 합니다. 반원 그리면서 연속 동작 해보겠습니다. 하나, 반원 그리면서 나가서 플랭크. 둘, 다시 반원 그리면서 백. 로딩 플랭크, 다른 로딩 플랭크와 마찬가지로 복부가 완전히 조여지기 전에 고개를 들어서 체중이 너무 앞으로 이동되지 않도록 합니다. 하나, 자, 체중이 너무 앞으로 이동되면은 자, 이렇게 손목보다 어깨가 앞으로 나가면서 뒤꿈치가 자, 앞으로 밀려나가고 우리 스팟이 자극이 안 오게 됩니다. 다시 백 돌아가시고. 자, 반드시 앞으로만 밀지 마시고 위로 많이 떠주시기 바랍니다. 위로 떠서 반원 그리면서 플랭크. 다시 돌아갈 때도 반원 그려서 앉으면서 플랭크. 네, 이렇게 반복해 주시기 바랍니다.